엔집토 마루야마 구매문의010-9511-6237 판매물품 엔집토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구미. 판매자 김봉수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16인치입니다. 시동 잘 걸리고 정상 동작합니다. 판매가격 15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951-1-6237 영진사 련쟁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